여러분, 이거 아세요? 영국 전차에 필수로 들어간다는 물건에 관한 이야기를 말입니다. 여러분은 홍차를 좋아하시나요? 풍부한 향과 진한 맛으로 몸과 마음을 데워주는 홍차는 세계에서 가장 대중적인 음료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그리고 이 홍차에 대해 둘째가라면 서럽다는 나라가 있으니 바로 기행에 아니 해가 지지 않는 나라 영국이죠. 하루에 3번 이상은 꼭 홍차를 마신다는 문화인 티타임이 녹아든 영국인들의 홍차에 대한 자부심은 유럽 아니 전세계를 통틀어도 전례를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어느 정도냐 하면 홍차를 바다에 버렸다고 전쟁을 일으켰고 홍차를 안 판다고 전쟁을 일으켰을 정도였으니까 말 다 했죠 뭐. 아무튼 이처럼 시대와 상을 가리지 않고 영국의 홍차 사랑을 엿볼 수 있는 물건이 있습니다. 바로 보일링 베슬이라 불리는 전기포트입니다. 우리가 봤을 땐 조금 특이하게 생긴 전기포트에 지나지 않아 보이지만 이 녀석이 특별한 이유는 영국 전차에 반드시 들어가는 표준 장비란 사실입니다. 물을 넣어 끓이는 데 쓰이는 이 물건 하나로 영국의 전차병들은 전장의 포화 속 흔들리는 전차 안에서도 따뜻한 홍차를 마실 수 있죠. 아니, 무장을 넣어도 모자란 전차에 어째서 홍차를 끓이는 전기포트가 표준 장비로 들어가게 된 것일까요? 1939년 세계 2차 대전이 벌어졌을 무렵에 영국은 식료품과 같은 물자를 챙기는 것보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전 세계의 모든 홍차를 쓸어 담아 군인들에게 보급했죠. 그렇게 영국 군인들은 하루에 몇 번씩 찾아오는 티타임에서만큼은 고급적인 영국식 다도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전쟁 중에 홍차를 마시는 문화는 기갑부대를 담당하는 장군들에겐 골치 아픈 문제가 되었죠. 왜냐? 전차병들 역시 티타임을 즐기기 위해 하루에 몇 번 이상이나 전차의 엔진을 끄고 차량 밖으로 나왔는데 전차병 없는 전차는 그야말로 깡통에 불과해 갑작스러운 위험에 너무나 취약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일례로 1944년 프랑스 노르망디 빌레르 보카주시에서 별다른 저항 없이 입성해 방심한 영국군의 기갑병력들이 재정비하며 홍차를 끓이기 위해 전차 밖으로 나와 있었죠. 그런데 이 모습을 발견한 독일의 전차 에이스 미하엘 비트만의 기습으로 인해 단 15분 만에 영국군 전차 14대, 반궤도 차량 9대, 대전차포 2대가 박살나자 당시 영국군 내에선 전차병의 티타임 위험성에 관한 공문이 내려질 정도였습니다. 이후 2차 대전이 끝나고 영국군의 자체 조사 결과 대전 중 사망한 전차병의 37%가 홍차를 끓이거나 재정비를 한다는 이유로 전차 밖에 나와 있다가 참변을 당한 것으로 밝혀지자 군 수뇌부는 특별한 조치를 내리게 되는데 바로 전차 내에서도 홍차를 마실 수 있는 장비를 개발하는 것이었죠. 뭐 어쩌겠어요. 이러니 저러니 해도 홍차를 안 마실 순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개발된 보일링 베슬은 1947년 처음으로 투입된 센츄리온 전차의 장비로 선을 보였는데, 사실 이 장비는 굳이 홍차를 끓이기 위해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전차 내부에서 음식이나 차의 취사를 가능하게 만들어 화학전, 생물학전, 방사선 또는 핵전쟁 시나리오에서도 전차의 승무원들이 차량에 긴 시간 동안 머물 수 있도록 도와줘 생존력을 더 높여주는 기능하는 중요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상대적으로 다른 장비들보다 저렴한 가격에 boiling vessel을 투입함으로 전차병들의 사기가 올라간 것은 두말할 필요도 없고 말이죠. 아무튼 이후 사용하는 병사들에게 크게 주목받은 boiling vessel은 영국의 모든 전차와 장갑차에 표준 장비로 들어가게 되면서 오늘날 영국 군인들은 전차 안에서도 안전하게 따뜻한 티타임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영국인들의 홍차 사랑이 만들어낸 장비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몰라도 상관없는 지식 몰상식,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That's all right.
감사합니다.